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진로진학 전문 채널 잡썰TV 입시잡썰의 지식팩토리 윤한울 대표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모두의 입시의 이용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입시 컨설턴트 황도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번에 첫 회차를 찍고 나서 상당히 여러 가지 피드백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좀 도드라지는 그런 문제점을 지적을 하자면은 아무래도 이제 분량이 너무 좀 길지 않냐.
네.
저희가
음,
예, 그 얘기가 조금 많아요.
편집 분량이 한 24분 정도
예.
음,
나왔죠. 그래서 저희가 좀 더 brief하게 가기 위해서 코너를 갖다 좀 변경을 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번 주 입시 브리핑은 처음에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잡설 고민 상담소, 저희가 회차별 테마로 그렇게 들어가는 걸로 해서 순서를 약간 조정을 했습니다. 이번 주 입시 브리핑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입시 브리핑은 지금 교대에서 지금 성비를 제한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을 이제 폐지하는 그런 부분들이 나타나 있습니다. 특히 이제 부산교대 같은 경우에 성비 제한을 폐지하겠다. 거기에 따라서 상당히 많은 부분의 논란들이, 갑론을박들이 지금 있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예.
자, 이 부분에 대한 영향, 각 소장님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큰일 났죠. 큰일 났어. 난리 난 거예요, 이게.
예.
그렇죠.
뭐냐면, 대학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해가 되죠.
예.
왜냐하면, 그 많게는 지금 60%로 잡고 있는 데도 있거든요.
예.
60% 잡고 있는 데가 광주교대예요. 그러니까 한성이 60%를 넘지 못한다예요.
예.
가장 많이 높이 하는 게 진주교대 80%까지 하거든요.
진주교대.
그러니까 이렇게 되다 보니까 없애는 이유도 알잖아요.
예.
왜냐하면 우수한 여학생들이 많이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예.
남학생들이 들어오는 학생들의 성적이 좀 낮은 것도 있거든요.
어쨌든 우수 인재를 뽑는 게 대학에서는 제일 좋은 거고, 특히 이제 뭐 교대 같은 경우라는 게 수도권에 있는 교대하고 지방에 있는 교대하고 분명히 호불호가 많이 갈릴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그러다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그쪽도 약간 조금 학생들이 지원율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좀 떨어질 거가 있기 때문에 그럴 바에는 이왕이면은 오히려 좀 좋은 학생이라도 좀 더 많이 뽑자.
예. 예. 예.
예, 그런 이제 좀 생각들을 많이 갖고 있지 않을까.
이용호 소장님의 멘트가 상당히 힘이 있어졌어요.
<laughs>
예, 지금 저희가 이제
<laughs>
아,
원칙을 정했던 게 재미없으면 다 편집당하는 걸로.
아,
예,
예, 지난주에 보니까 너무 이제 분량이 많이 나와서
그래요?
예,
컷 편집이 상당히 힘들었어요. 그래서
예,
잘해야 되겠네. 아, 예.
재밌는 순으로 이제 자르는 걸로, 그렇게
알겠습니다.
예,
얘기가 됐기 때문에 우리 이 소장님의 어떤 멘트가 상당히 힘이 있어졌습니다.
예. 아, 왜 그러냐면 이제 이거를 딱 생각했을 때
아,
예.
제가 이제 또 딸이 있잖아요.
예.
근데 지금 이제 중학교 1학년인데 우리 애가 좀 교대랑 이제 좀 잘
아하.
예.
맞는다라는 거예요.
예.
음,
그런 면에서는 어쨌든 이왕이면은 쉽게 이제 좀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또 좀 찬성할 수도 있는 그런 경우가 될 수가 있겠죠.
예.
뭐 꼭 딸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그렇다라는 얘기죠.
예, 딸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laughs> 예.
아.
괜히 뭐 또.
남학생들이 어차피 수학과하고 과탐에서 가산점을 주기 때문에 충분히 들어올 수 있다.
그렇죠.
이렇게 이제 얘기는 하고 있지만 없애면 우려대로 이 학생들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수학 같은 경우도 예전 같은 경우 이제 뭐 가형과 나형 했을 때 표점이라든지 그게 좀 분포가 컸으니까.
네.
근데 만약에 그게 똑같아진다 그러면 오히려 남학생이 유리한 거고.
그렇죠.
예. 그다음에 어쨌든 이제 문과 쪽에 있는 애들의 이제 그 수학이 조금 높아진다 그러면 남학생들은 여전히 또 불리하게 되는 상황이 될 수가 있으니까.
네.
교대는 그렇다고 쳐도 실제로 학교에서는 남학생이 남자 교사가 해야 될 역할들이 더 많거든요.
네. 많죠.
교대생들 대상으로 했을 때 임용에 이제 남녀 성비 제한을 두는 거에 대해서는 사실 대학생들은 남녀 성비 제한을 두는 건 옳지 않다.
그렇죠, 옳지 않죠.
예, 어떻게 보면 그런 여론조사가 많았는데 선생님들 대상으로 그렇게 했을 때는 남녀 제한을 좀 둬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조금은 상반된 그런 조사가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예.
지금 그러면은 이게 이제 입시에 미치게 되는 영향은 뭐 좀, 예.
그렇죠. 그쪽으로 초점을 맞추자면 이거 너무 원론적으로 이제 들어가는 거고 교육적으로 들어가는 건데 단시 입시로 얘기를 한다면 이제 그 교대를 준비했던 여학생들한테는 희소식이 될 거고
네. 네, 네, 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거꾸로 이제 남학생들이 교대를 지원을 했을 때 그동안의 입시 결과가 좀 더 낮은 성적이었지만 들어갔단 말이에요.
예.
근데 이
예.
네.
친구들한테는 이제 상당히 불리하게 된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결론적으로는 남학생 중에서 이제 가려고 했던 친구들은 조금 더 어려워졌다. 여학생들은 준비한 친구들이 좀 더 가기가 좋아졌다. 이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교대 성비 제한을 일단은 부산 교대만 발표를 했는데 뭐 타 학교로 확장이 될 가능성이 꽤 있을까요?
꽤 있죠. 있다고 봐야죠.
그렇죠. 네.
결정이 되면 이걸 보고 아마 나머지 교대들도 동조하지 않을까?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교대를 지원하는 여학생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다.
저희가 이거 얘기하기가 되게 조심스러운 게, 예, 남자 셋이 있어가지고, 예,
<laughs>
네.
이게 성비에 관한 내용을 이야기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예, 예,
그래서 너무 깊이 가지 말고 선발의 형평성 부분에서는 맞는 얘기고
예, 예,
네.
이제 교육의 다양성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는 약간 부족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는 있지만 여기에서 옳다 그르다 쪽으로 접근할 게 아니라 입시 위주로 본다면 교대를 지원하는 여학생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다.
예. 그러니까 보는 사람의 프레임에 따라서 조금은 다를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죠. 예.
예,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냥 실력대로 가자, <laughs> 약간 이런 입장이라,
<laughs>
네.
예, 그러니까 성비 제한 이런 거 당연히 없애는 게 낫고, 예.
그렇죠. 선발의 형평성 면에서는 당연히 그렇게 되는 게 맞죠.
그러니까 저는 뭐 실력 좋은 학생들이 잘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뭐 성비나 뭐 이런 부분들, 특히 이제 지역 균형이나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도 사실 뭐 사회 배려적인 어떤 차원에 있어서 지역 학생들이 인프라가 좋지 않으니까, 예, 그렇게 이제 포션을 따로 두고 그렇게 가는 것도 괜찮은데 전 잘 모르겠어요.
무겁게 얘기하자면 실력 있는 남학생들도 충분히 교대가 선망의 대상이 되는 직업이 된다면 왜 기피하겠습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네. 네. 네.
그걸로 만들어줘야 되는 게 이제
그쵸. 예.
그렇죠.
제일 중요한 거죠.
예. 예.
예, 교대 성비 제한 폐지에 관한 내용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 예, 다음 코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 잡썰, 고민 상담소에서 들어온 질문은 진로진학 상담 교사가 되려면 교대로 진학해야 하나요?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답변해 주시겠어요?
<laughs> 꼭 뭐가 되려면 꼭 그 과를 가야 돼요. 이 얘기하고 이제 비슷하다고 보는데, 진로진학 상담교사 같은 경우는 사실은 지금 현재 고등학교 선생님들 중에서 진로진학과 관련된 부분을 얼마 전에 국고로 해가지고 연수를 굉장히 많이 하고 해서 진로
예. 그쵸. 예. 네.
네.
담당 선생님들을 이렇게 뽑았어요. 그래서 이제 일단 고등학교 선생님이 되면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사범대를 가는 쪽이 낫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냥 상담 관련 교사도 있거든요. 위클래스 해가지고.
네네네. 그쵸.
예, 그쪽 부분은 사실은 이제 상담학과, 심리학과라든가 뭐 이런 쪽으로 해서 자격을 따고 정교사 2급 정교사 자격을 따면 할 수 있는 부분이 돼요.
네. 그렇죠. 상담학과나 아니면 청소년 상담학과 뭐 이런 식으로.
그렇죠. 네네네. 청소년 상담학과 이런 쪽으로.
네, 뭐
예.
예, 예.
그런 거 안 되면 뭐 교육대학원을 진학해서 뭐 이제 뭐 그렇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한다든지 이제.
일단 2급 정교사 자격을 따야 된다고 합니다.
아,
네.
예, 예.
근데 예전에 또 그 사설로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는 그 외부에 어떤 뭐 그런 정교사 자격증이 아닌 분들도 뭐 이제 그런 쪽으로 좀 뭐 임용한다 그런 얘기도 있지 않았었나요?
어, 어. 그게 이제 위클래스라고 하는데, 그게 이제 주요 뭐냐면 진로 진학이 아니고 학교에 적응을 잘 못한다거나 뭐 이런 쪽 학생들, 그러니까 조금 힘들어하는 친구들한테 대한 심리 상담이라든가 이런 상담 쪽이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이제 상담 교사라기보다는 이제 외부에서 들어오셔서 이제 하시는 그런 상황이라고.
예. 아, 학생들의 뭐 멘탈 좀 잡아주고 이제
예, 그거는 이제, 예, 그거는 이제 진로 진학하고 좀 다르고 일단 교사가 되는 게 빠릅니다.
예,
그러니까
네.
네, 그렇죠.
사범대가 맞겠죠.
네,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 질문을 보면서 드는 생각이, 아, 애들이 진짜 전공에 대해서 잘 모르는구나.
저 너무 많이 모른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자기가 가야 될 과가 어딘지를 모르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래서 진짜 진로진학 상담교사가 좀 있어야 되는구나, 뭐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제 또 사업을 하다 보니까 통계를 많이 봐요.
예.
예, 보다 보면은 지금 중등학교에서 진로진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교당 한 명씩, 예, 그렇게 되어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있고, 중등학교에서 지금 그 총계를 한번 내봤더라고요. 거기서 5,000개 정도의
음,
음,
음, 음,
학교가 있고요. 그래서 진로진학 강사가 또는 교사가 한 명씩 배치가 돼 있기
네네, 맞아요.
그렇죠.
때문에 뭐 5,000명 가량이 거기서 종사를 하고 있다, 이렇게 하는데 학교당 한 명이 너무 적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어, 적죠. 작아요.
그렇죠. 어떻게
예.
예.
보면 학년별 한 명 정도씩은 좀 그래도
네.
음, 음.
있어야 뭔가 좀 원활하게 좀 돌아갈 텐데 그렇지 않으면은 조금은 이제
예.
그래서 활동들도 많이 하고 계세요. 이제 서로 이렇게 품앗이로
예,
예.
네, 아,
학교별로 이렇게 넘어가면서 설명회 같은 것도 많이 하고. 근데 진로보다는 진학 쪽을 <laughs> 너무 많이 지금 신경 쓰시고
네네네,
그렇죠.
계신다는 거.
예.
내가 뭐가 되고 싶다고 했을 때 꼭 그 과를 가야 되느냐? 뭐 아나운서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언론정보학과를 가야 되느냐? 뭐 미디어학과를 가야 되느냐?
이런 얘기 부분들 하고 이제 조금 비슷하다고 보여집니다.
네.
그러니까 팁으로 하나 더 말씀을 드린다면은 진로진학 상담 교사가 되기 위해서 뭐 청소년 상담과나 이런 교육과를 나오고 나서 플러스 알파로 그런 4차 산업혁명이나 이런 산업계 전반적인 내용을 추가한다면 훨씬 더 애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음. 어, 그렇지.
많이 도움 되겠죠.
훨씬 도움이 되죠. 많이 도움이
예, 뭐 그런
예.
되죠. 네,
내용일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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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번 고민 상담소는 여기까지 하고요. 네, 다음 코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